지친 일상의 편리함을 더할 오늘 찾은 구십 초 신상 다이슨 에어랩 스타일러입니다. 패션을 중시하는 우리에겐 머리를 감고 난 아침이 항상 걱정입니다. 매번 미용실에 갈 수도 없는데 머리 손상을 줄이면서 예쁘게 말 수 없을까? 다이슨 에어랩이 그 대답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 특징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보이십니까? 저절로 감겨지는 머리카락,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머리카락, 코안다 효과라고 하는 기술로서 공기가 흐르다 물체를 만나면 전기적으로 달라붙는 현상을 이용한 것입니다. 열이 아닌 바람으로 머리를 감게 만드는 거죠. 또한 온도 조절 센서가 있어서 모발 손상을 충분히 줄여줍니다. 스무딩 브러쉬는 전문 스타일러의 느낌을 줍니다. 사용 방법을 한번 보시죠. 첫째, 간단히 드라이하기. 둘째, 원하는 사이즈의 롤을 세팅하기. 셋째, 대략 끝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의 머리카락을 손으로 잡기. 넷째, 에어랩을 가져다 댑니다. 그리고 머리가 마를 때까지 기다립니다. 마지막으로 버튼을 누르고 기계를 내립니다. 그런데 가격이 오십구만 구천 원. 비싸네요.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